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여름 장마철이 지나고 가을 1년 4계절 내내 준비를 해야 되죠. 뭘 준비를 하죠? 자동차 안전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 안전을 준비하는 거는 여러분들인데, 뭐 단골 카센터, 단골 자동차 정비소 거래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뭐 엔진오일 교체하거나 간단한 수리할 때 좀 말씀을 드리고 좀 그렇게 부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술료를 드려도 되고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자, 가을이 되면 특히 이 자동차 하체에 발생하는 녹, 왜 여름철에 폭우나 여름철에 장마철 지나게 되면 여하튼 수분에서는 이런 쇠들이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그죠? 뭐 요즘 차들 아연 도금돼 있다 그래도 그 여러분들 뭐 그 마음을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다 녹이 나고 있고, 보이는 곳에 이미 녹이 발생이 됐으면 그 안쪽에는 난리가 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체 같은데 언더코팅 안 하시는 분들, 그래도 10년은 타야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오늘 얘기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들 예전에 그 하체에다가 뭐 WD나 이런 윤활제 뭐 발라갖고 뭐 카페인트를 칠해라, 그건 가장 저렴하게 한 거고, 조금 신경을 써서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런 데 보시면 그 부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런 데, 그죠? 고무, 요런 데도 고무, 요런 데도 고무. 여러분들 참 저런 것들 때문에 교체를 많이 하십니다. 이걸 쇼바도 그렇고 뭐 얘도 어시스트암도 그렇고 뭐 링크도 그렇고 뭐 다 그런데, 가장 좋은 거는 사실은 그 이런 뭐 실리콘 스프레이도 있고 이런 물그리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단골들한테 물그리스를 많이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좀 기화성이 강해서 시간이 지나면 좀 없어집니다. 근데 물그리스는 얘보다는 길죠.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장시간 그런 효과를 발휘를 한다. 말 그대로 물그리스고 HHS 2000이라는 건데, 뭐 기계 아니면 독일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그 뷰르트 걸 참 맹신을 하는 스타일인데, 이게 물그리스가 없으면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요거 실리콘 스프레이는 자주 뿌리셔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러면 잡소리 싹 사라집니다. 왜? 겨울철에는 여러분들 뭐가 있죠? 염분이 있죠. 그죠? 염화칼슘을 뿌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뿌려놔라. 아예 적셔도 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쇠까지 다 그러셔도 되고, 요런 데 lower arm 요런 데도 다 부싱이죠.
이렇게 뿌리셔도 되고, 이게 없다면, 이게 있다면 이걸 뿌리십시오. 이것도 스프레이처럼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싱 사이에 이렇게 발라두시면 참 좋습니다. 녹도 안 나고. 그래서 이런 데도 있죠. 여기 맞은편 운전석 이렇게 발라 놓으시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녹이 뻘겋게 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는 녹까지 없애고 싶어. 그러면 또 이런 제품이 있는데 로스트 오브 플러스입니다. 얘가 뭐냐 하면 녹을 제거하는 애인데 얘는 녹 제거입니다. 그래서 잘 안 풀리는 차들 우리가 이걸 많이 뿌려 놓은 다음에 많이 고담 탈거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러면 녹이 환원제 마냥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다 적셔 놓으십시오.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차 관리하는 거, 지금 외국에서 이거 영상 보시고 이거 문의하신 분 때문에 제가 이 영상 찍는 건데, 외국의 기술료가 비싸다 보니까 사장님, 카나다, 그러니까 알래스카 쪽, 그 미국 그쪽 추운데 거주하신 분인가 본데, 퀘벡인가 거긴데, 매일에 혼다 그 CRV를 타는데 거기도 이제 염화칼슘을 많이 뿌리니까 녹이 많이 났답니다. 그래서 언더코팅을 하려니까 외국엔 기술료가 상당히 비싸서 요게 많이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그러면 거기서 만약에 이런 걸 정비소에서 팔면 이런 걸 사서 뿌려라. 근데 잘 모르겠으니까 제가 시연을 해드리는 건데, 로스트 오브 플러스는 아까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런 녹난데, 이렇게 녹난데 녹 제거하는 면에서 아주 기가 막히죠. 저 촉매 겉에도 막 녹이 났죠. 물론 이거 뿌려놓은 다음에 운행을 하면 안 되겠죠. 조금 이따 운행해야겠죠. 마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녹난데 그냥 다 뿌리십시오. 다 그냥. 아니야, 약 아까워하지 말고. 차가 녹나갖고 몇 천만 원, 몇만 달러 들여갖고 차 바꾸는 것보단 100번 낫습니다. 그 외국에 계신 분, 그 질문하신 거에 충분히 이해가 가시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라마다 틀려서 우리는 소비자가 살 수도 있는 이런 제품들이 외국에서는 정비소에서만 이거를 구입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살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고, 이런 거 알루미늄 스프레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냥 뿌려 놓으십시오. 이렇게 녹 안 나게 그냥. 아, 이 색깔 보기 싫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저렴한 페인트, 싼 거 이렇게 뿌려 놓으십시오. 이런 식으로. 그럼 또 올겨울은 지나갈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차 관리하는데 진짜 좋다. 가을에 무슨 준비해라? 염화칼슘 대비해서 녹 제거하고 녹 없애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차 미리 방청해 놔라. 아까 말씀드린 뷰로트 실리콘 스프레이 이런 거, 요거는 조금 짧다고 그랬죠, 기간이. 도포를 했을 때. 근데 물그리스가 조금 더 기간이 길다. 그래서 차량 잡소리가 발생할 수 있고, 겨울철에 잡소리 많이 발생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서. 이렇게 뿌려 놓으면 오래 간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머플러 같은데 이렇게 이제 녹이 막 발생할 것 같으면 아까 그 알루미늄 스프레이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좀 발라 놓으시면 되죠. 연기가 지금 너무 많이 나가 날려서 제가 더 이상 안 뿌리는데 이해가 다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돈을 써서 차를 아주 언더코팅을 안 했는데 녹 같은 거 나서 아주 노이로제 나겠다. 그리고 잡소리 난다. 부싱 같은데, 이런 부싱 같은데, 이런 부싱 같은데 관절이 굉장히 많죠. 사람으로 따지면은 그 연골이 되겠죠. 연골. 그죠? 그래서 그런데 요런데 사이에 이렇게 뿌려 놓으면, 뭐를 뿌려라? 이게 있으면 이걸 하시는 거고, 이게 있으면 이걸 뿌리는데, 저 같으면 물그리스를 사용을 한다. 왜? 얘가 조금 더 끈적끈적하니 기간이 길다. 그래서 오래 사용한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WD보다는 좀 기간이 길죠. 그렇지만은 얘도 좀 기간이 짧다. 그런 의미에서는 얘가 낫다, 물그리스가. 그리고 녹난 데는 뭐 알루미늄 스프레이, 퍼펙트 스프레이를 뿌리든지, 이런 모비스에서 나오는 검은 거 페인트 갖다 그냥 다 도포를 해 놓든지, 녹이 난 데는 이런 로스트 오브 플러스 이런 제품 요런 거 좀 뿌려줘라. 이거 녹 환원제 같은 역할이라 이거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정비소에서 제가 이거 계속 사용하는 건데, 나중에 그 다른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런 약재들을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는 가르쳐 달라는 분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독일에서 뭐 저한테 광고를 주겠습니까? 뭐 세계 뭐 유수의 그런 회사인데, 다국적 기업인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를 가르쳐 드린 거는 여러분들 차 관리할 때 조금 더 좋아지라는 뜻입니다. 차의 바디 강성은 이런 철판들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녹이 나면 어떻게 된다? 나중에 대형 충돌 사고가 나면 못 견딘다. 이미 안에는 녹이 다 진행이 돼 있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리프트 같은데 녹난데도 이렇게 저희는 이런 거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실리콘 스프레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롤러 같은 데도 좀 뿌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뭐 약값 그 이상 값어치를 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시면 차량 관리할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밖에 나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유행성 계절이 끝나지도 않았고 경기 침체라든가 뭐 세계적으로 좀 그렇죠. 그래도 기죽지 마십시오. 기죽지 마시고 항상 된다는 신념으로, 하질 않았는데 되겠습니까? 하면 된다. 이해가 되시죠? 할 수 있다. 하질 않았는데 뭐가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항상 해야 됩니다. 항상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하고, 그리고 내 실력을, 공부죠, 공부. 어떤 분야에서든 노력을 하면 여러분들이 바라는 일들이 어느 순간에 내 앞에 딱 그냥 소광처럼 그냥 박이 터집니다. 무슨 박? 대박. 아시겠죠? 여러분들 인생에서 즐거움만 가득하시고 행복함만 바라보시고 행복을 느끼면서 그렇게 즐거운 운전하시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십시오. 여러분들 지산카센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겨울철에는 하체의 녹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차체 부식 그런 거 잊지 마시고 미리미리 약재들 잘 이용해서 관리를 하시면 여러분들 소중한 차 10년이고 20년이고 러스트, 부식, 녹에서 항상 노이로제 안 걸리는 여러분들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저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사용합니다. 장시간. 여러분 아시겠죠? 언더코팅 비용보다 엄청 쌉니다. 여러분들 잘 관리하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지산카센터 전장명입니다. 고맙습니다.